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팍팍 부탁드리면서 오늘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한마디로 얘기를 해보자면 한화이글스의 경기 1부와 2부로 나뉜 경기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1부는 정말 뭔가 연애하는 듯한 말랑말랑한 느낌으로 막 마음이 편안해지고 막 폰세에 대한 사랑이 뿜뿜하면서 연애 프로그램이었다면은 2부는 진짜 공포영화가 요즘 따로 없어요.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불펜들이 일주일 동안 살펴보자면 한화이글스가 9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막강했던 불펜들이 지금 어디로 갔는지 정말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고, 자, 오늘 경기 승리로 인해서 자, 우선 기록만을 우선 말씀드리자면 더 후에 폰세 선수 얘기는 딥하게 얘기를 하고 우선은 15승 그리고 탈삼진 기록을 달성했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김경문 감독의 1000승도 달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이글스에는 문현빈이 있고 아정당에는 원빈이 있죠? 잠깐 광고 보고 올게요. 원빈님이 15년 만에 직접 고른 기업, 혜택과 서비스가 워낙 좋아서 함께 하셨대요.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 많죠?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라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인데요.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 입금. 약정 끝나는 3년마다 꼬박꼬박 챙길 수 있는 돈인데 당연히 받아야죠. 전국 가입자 수 1위답게 가입수당이 제일 많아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를 보상하는 제도도 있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돼요. 마지막으로 이사 청소도 유명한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 이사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폰세 선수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경기 전까지 폰세 선수가 22경기 138과 3분의 2이닝을 14승, 평균 자책점이 1.69, 193개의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롯데를 상대로 삼진 9개를 추가하면서 2021년 아리엘 미란다 전 두산 베어스 요걸 넘어서서 KBO 리그 최소 경기 200 탈삼진을 달성했습니다. 크보에서 또 최초 15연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자, 바로 그 순간으로 가보자면 6회 초였고요. 9번 타자 전민재 선수를 안타를 내보내고 전민재 선수가 도루까지 성공을 했는데 여기서 폰세 선수가 흔들림 하나도 없이 특유의 삼진 능력을 발동시키면서 세 타자를 모두 KKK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한태양 선수를 삼진 잡아내면서 200 탈삼진에 달성하게 됐습니다. 아니, 폰세 선수가 기록을 보니까 대전에서 ERA가 0.75고 또 본인이 너무 좋아하는 최재훈 선수 있잖아요. 이제 대전에 진짜 딱인 것 같은데, 그리고 심지어 본인이 너무 좋아하는 현진이 형까지 있는데 여기 있으면 안 돼? <laughs> 이제는 오늘 경기 보니까 막 이상한 변명을 대면서 막 여기 있어야겠다는 말을 하기에도 진짜 민망해. 그동안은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라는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사실 했었는데 콜스가 16번이고요. 콜스풀이 10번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 또 폰세 선수 눈길을 사로잡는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3회 초였습니다. pitch clock 위반으로 손호영 선수 타석에서 볼이 하나 올라가면서 카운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웃겼었던 게 한화이글스 팬들도 폰세를 화나게 만들었어? 라는 얘기를 했고, 폰세 선수 아시죠? 지금까지 뭔가 pitch clock 위반이나 이런 걸로 조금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오히려 그거로 인해서 더 업그레이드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폰세 선수가 정확하게 보여줬습니다. 손호영 선수 삼진, 전민재 선수 유격수 땅볼, 그리고 김동혁 선수까지 삼진으로 아웃 잡아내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느낀 거, 폰세를 화나게 하면 안 돼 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폰세 선수 기록도 어마어마한데 저는 같이 합을 맞춰뒀던 최재훈 선수 요 며칠 리뷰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스윙할 때를 보니까 통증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팔로우 스윙할 때 또 통증이 느껴지는 것 같다. 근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폰세 선수와 뭐 정말 리드를 잘해준 거 플러스 공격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첫 번째 타석에서 볼넷으로 걸어나가고 두 번째 타석엔 안타, 그리고 세 번째 타석에도 볼넷, 오늘 3출루 경기까지 해줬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는 특히나 스윙이 제대로 안 돼서 짧게 치는데도 안타를 만들어냈거든요. 이걸 보면서 느낀 거, <laughs> 우리 타자들 무조건 풀스윙을 완전히 많이 돌린다고 이게 안타가 되는 게 아닌 것 같다. 힘 빼고 짧게 쳐도 이렇게 안타는 나온다는 거 오늘 최재훈 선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었다는 거. 자, 그리고 오늘 수비를 먼저 얘기하고 싶은데요. 우선은 4회 말 레이예스 선수의 타구를 리베라토 선수가 모자가 벗겨지면서까지도 달려와서 잡아주는 멋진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더 중요한 수비들이 나옵니다. 8회 말에 김서현 선수가 등판을 했거든요. 포아웃 세이브를 잡으러 들어왔습니다. 2사 만루였는데 여기서 레이예스 상대로 또 타구를 또 리베라토 선수가 역시나 또 달려 나와줘서 잡아주면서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9회 초에도 좋은 수비가 나왔는데 노진혁 선수의 타구 진짜 맞는 순간에 저는 아, 오늘 경기 큰일 났다, 끝났다, 동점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현빈 선수의 좋은 수비가 나와주면서 이 순간을 잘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유강남 선수의 타구도 노시환 선수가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막아내줬습니다. 여기서 얘기를 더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 김서현 선수가 물론 8회 후에 2사 만루 상황에서 어려운 타이밍에 또 등판을 했는데 오늘은 사실은 김서현 선수의 세이브이기도 하지만 사실 야수진들의 세이브라고 볼 정도로 오늘 좋은 수비가 김서현 선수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김서현 선수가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팬들도 다 아시다시피 빠른 볼 제구가 안 되고 있어요. 오늘도 9회 초에 윤동희 선수 못 맞는 볼을 내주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빠른 볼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변화구 승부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손호영 선수를 승부할 때는 초구에 스트라이크가 제대로 꽂혔거든요. 그러면서는 좀 쉽게 잡아낼 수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빠른 볼 제구가 확실히 좀 안정감을 찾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사실 김서현 선수가 지금 흔들리고 있고 멘탈적으로도 이 선수가 어떨진 모르겠지만 좋지는 않겠죠. 근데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포아웃 세이브 어려운 상황에 등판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2사 만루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팬들이 봤을 때도 좀 원하지는 않는 상황이었는데 사실상 오늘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 한승혁 선수가 불안함을 느끼면서 주자를 쌓아놓고 이어서 사실 김서현 선수를 바로 올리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김범수 선수도 등판을 시켰는데 김범수 선수마저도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내면서 오늘 상황에서는 더 원하지는 않았겠지만 김서현 선수에게 포아웃 세이브가 들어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아웃 세이브는 자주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김서현 선수가 워낙 많이 등판하고 있다고 저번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한화이글스가 원래는 불펜 기용에 있어서 관리를 잘해주는 팀 아니었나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맞아요. 전반기에는 정말로 그거를 관리가 잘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후반기에 와서 순위권 싸움을 좀 타이트하게 하기도 하고 1위 자리에 있다가 2위로 내려온 상황이다 보니까 요즘 조금 불펜 기용에 있어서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안정감 있는 모습, 또 감독님이 신경 써서 잘해줘야 되는 순간이 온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공격에서 그렇게 뚜렷하게 되게 잘했다, 최재훈 선수 빼고는 뭐 눈에 띄는 선수가 있지는 않았는데 상대 선발도 감보아 선수였고 근데 어려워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제 좌타자 상대로 정말 안타가 나올 수 있을까? 우리 중심 타자들, 우타자들을 좀 많이 기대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수가 나온 건 오히려 <laughs> 좌타자들에게서 나오기는 했습니다. 손아섭 선수, 그리고 리베라토 선수, 그리고 문현빈 선수, 그리고 최재훈 선수는 물론 다르긴 하지만 안타가 딱 요 선수들 손에서만 나왔고, 그리고 타점도 우리 문현빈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한 점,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이제 유격수 땅볼로 한 점을 낸 거, 그걸로 오늘의 점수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공격에서 더 말하고 싶은 거는 이재원 선수 타석에서는 한 타석을 받기는 했는데 이 상황에서 이제 추가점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8회 말이었고, 근데 여기서 초구 딱 치고 뜬공으로 물러나는데 공격에 있어서도 너무 아쉬움이 크고 오늘 경기뿐만이 아니라 이재원 선수의 도루 저지가 안 되고 있습니다. 허인서 선수가 오늘 야수 중에 기용되지 않은 유일한 선수거든요. 허인서 선수의 기용 시점은 좀 언제가 될까? 이제 오늘 경기 내에서는 흔들리고 있는 김서현 선수를 그래도 이재원 선수가 잡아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라는 의견이 있기는 했지만 어쨌든 허인서 선수가 지금 보면 이재원 선수도 그렇고 최재원 선수 몸 상태도 그렇고 자라나야 될 것 같은데 기회가 언제쯤 받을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심우준 선수, 스윙이 너무 풀스윙이야. 지난 경기에서 2루타를 치기는 했는데 와, 이렇게 치면은 진짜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팬들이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타격이 좋은 하주석 선수를 유격수에 먼저 썼다가 차라리 하주석 선수가 출루를 하면 심우준 선수를 교체를 해가지고 <laughs> 수비를 놓고 대주자로 쓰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를 나오고 있을 정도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스윙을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함이 느껴지기는 합니다. 오늘 경기를 요약해보자면 폰세 선수가 막강하게 또 던져주고 한화이글스의 수비 집중력으로 인해서 이 경기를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제 LG 트윈스도 KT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은 이제 승차가 줄여지지는 않았는데 우선은 우리 경기를 집중하면서 하나하나 이기다 보면은 저는 분명히 기회가 한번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유바.